재수 기숙학원이 답이다 문언성 소장입니다. 서울시내 재종반 기숙학원 강의 그리고 기숙학원 운영의 경험으로 재수생과 학부모님의 궁금증을 풀어주고 성공적인 재수생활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기숙학원의 학원비에 대해서 말해 보겠습니다. 기숙학원은 크게 강의를 제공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두 종류로 나뉩니다. 강의를 진행하는 일반 기숙학원과 강의를 제공하지 않는 독학 기숙학원이 있습니다. 강의를 제공하는 일반 기숙학원비는 삼백만 원 전후이고 독학재수 기숙학원은 이백만 원 전후입니다. 시내 종합반 기숙학원들이 학원비가 대략 이백만 원 전후로 된 걸로 생각되어집니다. 기숙학원은 수업료, 기숙사비, 식비, 빨래, 청소 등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비용이 더 발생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간단히 계산해 보면 수업료가 약 백이십만 원 정도 나오고 기숙사비가 오십만 원, 식비가 사십오만 원, 네, 교재비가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 있을 겁니다. 단체복, 겨울, 여름 두 번씩, 모의고사비, 특강비, 수능날 관광버스 대절비, 도시락 준비, 또 광고비. 여러분이 네이버에서 기숙학원을 검색해서 클릭하는 순간 한번 클릭할 때마다 싸게는 만 오천 원, 많게는 십만 원 광고료가 발생합니다. 기숙학원 참 불쌍합니다. 도와주세요. 기숙학원비 결코 저렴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환경과 관리를 받아서 좋은 결과로 보답받을 수 있다면 기숙학원은 싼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기숙학원비를 싸게 만드는 것은 재수에서 성공하는 것입니다. 재수 성공의 결론은 기숙학원입니다. 어떤 기숙학원에서 시작할 것인가? 궁금사항은 문자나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